8월 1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사사기 15장, 사도행전 19장, 예레미야 28장, 마가복음 14장입니다. 오늘은 엔학고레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삼손이 격렬한 전투 후에 죽을 정도로 목이 말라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사사기 15장 19절입니다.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엔학고레의 의미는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삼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소생케 할 샘을 터뜨려 주신 것이지요. 이 엔학고레의 삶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삼손의 삶을 보면 이 사람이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리더로서의 사사 역할은 너무 못합니다. 다만 삼손은 사사로서 전쟁하는, 그래서 이방 민족을 물리치는 역할에 한해서는 탁월하지요. 그의 행위 자체도 모범이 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어떤 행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성경이 언급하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삼손은 자신의 감정대로 먼저 움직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때마다 여호와의 영이 급하게 삼손에게 임하여 블레셋을 무찌르게 하신다는 사실이죠. 삼손이라는 사람 자체를 신앙의 모범으로 삼기에는 부적절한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삼손을 통해 블레셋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이라는 관점, 다시 한번요. 삼손을 통해 블레셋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관점에서 보자면, 그리고 그때마다 급하고 강하게 임하시는 여호와의 영의 역사를 보자면 우리는 삼손 이야기를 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삼손은 블레셋을 괴롭혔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건드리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자기 감정대로 움직이지만 그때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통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그 삼손의 삶을 보자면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됩니다. 생긴 대로 막 살아도 된다는 말을 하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심이 나의 성향도, 나의 성격도, 나의 성품도 다 창조하셨기에 우리는 그 모습 그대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나의 못남이 하나님의 잘남이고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서로 다 다를지라도 한 가지는 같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삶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삼손에게 여호와의 영이 먼저 임하고 도우셨지만 목이 타 들어가는 삼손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엔학고레로 응답하신 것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많은 부분 하나님은 알게 모르게 먼저 도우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요구되는 삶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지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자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14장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도 겟세마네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복음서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시는데 기도하지 않는 나는 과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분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 이것이 우리 모두의 삶에 충만히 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